오늘 소개할 경품 소프트웨어는 Vovsoft Batch Image Converter라는 이미지 변환 프로그램입니다. 공홈에 있는 프로그램 소개를 보면 뭐 특별한 기능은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피엔지라든지 WEBP, JPG, 기타 여러가지 이미지 파일 형식을 일괄적으로 한 번에 변환할 수 있고, 투명 이미지 PNG 파일의 투명도를 유지하고 흑백으로 변환할 수 있는 grayscale 옵션이 전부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경품 기간을 볼 수 있고 라이선스 코드도 볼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부분에 마우스 커서를 대면 설치 버전과 무설치 버전을 볼 수 있습니다. 경품으로 제공하는 Batch Image Converter는 개인 사용자에 한해 설치한 버전을 평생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와 기술 지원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설치하는 과정은 어렵지 않고 간단하기 때문에 그대로 진행하시면 되고, 무설치 휴대용 버전을 다운로드한 분들은 압축을 푼 다음에 폴더로 이동해서 batch image 점 exe 파일을 더블 클릭합니다. 시험판 버전 팝업이 열리면 Enter License Key를 누른 다음에 공홈에서 라이선스 키를 복사한 다음 붙여넣기를 하고 오케이를 누릅니다. 개인마다 다르겠지만 이런 이미지 변환 프로그램은 있으면 좋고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가끔 다수 파일을 일괄적으로 변환할 때 웹사이트를 이용하다 보면 개별적으로 올리는 과정도 그렇고 속도도 느립니다. 그럴 때 활용하면 좋은 게 오늘 소개한 이런 이미지 변환 프로그램인데, 사용법을 간략하게 소개하면 파일 형식을 변경할 이미지 파일을 그대로 프로그램 내로 드래그하거나 Add File이나 Add Folder를 눌러 불러옵니다. 다음으로 Next를 누르고 Output Format 목록에서 변환하고 싶은 파일 형식을 선택합니다. 보시면 WebP 파일도 있고요, GIF 움짤 파일도 있고 ICO, 아이콘 파일 형식도 있습니다. 품질 선택은 기본 백 퍼센트로 두고 사용하시면 되고, 불러온 이미지 파일을 회색으로 변경하고 싶다면 Convert to Grayscale에 체크하고 진행하시면 되고요. 저장 경로는 원본을 불러온 동일한 폴더에 저장할 건지 아니면 브라우저를 눌러 다른 경로를 지정합니다. 프로세스를 누르면 일괄적으로 변환됩니다. 기타 메뉴를 살펴보면 업로드한 파일을 개별적으로 지우고 싶을 때는 선택한 다음에 제거 메뉴를 눌러도 되고, 한 번에 제거하려면 Clear를 눌러 삭제하면 됩니다. 상단에 있는 옵션은 딱히 확인할 필요는 없고, Help 탭에서 자동 업데이트 부분은 체크 해제를 하고 사용하는 걸 권합니다. 이미지 변환 프로그램이 필요했던 분들은 가볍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